이라샤이마세. 제가 한 3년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, 제가 이제 그때 당시 이제 코란도를 몰고 병원에 가야 되는 일이 있었는데, 딱 병원에 도착했어요. 주차를 이제 딱 했는데 그 옆에 외제차가 있었어요. 이제 벤츠가. 근데 너무 바짝 댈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었는데 조심스럽게 딱 됐죠. 그 문을 살짝 열었어요. 그래서 딱 기스가 났나? 안 났나 딱 확인을 하고 딱 나갔는데 갑자기 저기요 딱 이러는 거예요. 그 뒤에 딱 돌아봤더니 그 옆에 벤츠 차량 주인이 차 안에 있었던 거야. 네, 이랬더니 차 기스를 내고 가세요 이러더라고요. 뭔 소리냐, 내가 확인하고 가는 거다. 그랬더니 이제 그 새끼가 뭔가 화가 난 일이 있었는지 약간 이제 시비를 걸려고 하는 게 딱 보였어. 그래서 내가 가서 딱 확인했지. 기스가 어딨냐고. 그랬더니 차를 치고 갔잖아요. 근데 아까 뭐 기스 냈다면서요. 그랬더니 약간 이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이제 존나게 씨부리는 거야. 그래서 제가 이제 뭐라 뭐라 욕을 했어요, 막. 그냥. 그러면서 딱 갔지. 근데 나는 이제 볼일 보러 갔는데 뭔가 약간 쎄한 거예요. 저 새끼가 내 차에 뭔가 할 것 같은 느낌이 딱 오는 거야. 그래서 볼일을 보고 내 차에 딱 왔는데 아니나 다를까 차 타이어가 4개가 다 빵꾸나 있는 거야. 봤더니 또 칼로 찢어놨어. 바로 주차장 관리실 가서 CCTV 딱 돌려봤죠. 근데 그 새끼가 나 딱 간 사이에 지 차 트렁크에서 칼을 연장을 꺼내더니 CCTV 없는 쪽으로 구석으로 가서 뒤에 타이어를 싹 다 찢어놓더라고. 그래서 이제 경찰 불러가지고 이제 그 새끼 딱 나가는 시간에 차량 넘버를 봤죠. 그래서 이제 경찰이 그 새끼한테 연락을 해서 잡혔다, CCTV에 이거 해결해라. 경찰이 나한테 전화가 왔어. 그 다음날. 그 새끼 잡았다. 내가 그 새끼 전화번호를 줄 수 없냐 했더니 줄 수 없대.
그럼 그 새끼한테 전화해가지고 나한테 전화를 하라고 해라 했더니 또 그건 된대. 그래서 이제 좀 기다렸지. 그 새끼가 딱 전화가 오는 거야. 예, 여보세요? 받았어. 네. 그 차 때문에 연락드렸다. 그래서 내가 이랬지. 그때 차 왜 찢어놓고 가냐 했더니 자기가 아니라는 거야. 뭔 소리냐, CCTV랑 다 나왔는데. 계속 발뺌을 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아니 남자 새끼가 찢어놨으면 찢어놨다고 얘기하고 사과 한마디 하면은 내가 봐줄 생각도 있었는데 자꾸 거짓말을 하니까 도저히 난 봐줄 수가 없다. 그랬더니 그 새끼가 나중에서야 사실 제가 그랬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니 진작에 그렇게 솔직하게 얘기하면 될 것을 왜 큰일을 자꾸 만들어 놓냐. 그러니까 자기가 이런 일은 처음이래. 무섭다는 거야. 그래서 경찰서에서 만나기로 했죠. 만났어요. 근데 그때 벤츠 차량이었는데 또 이번에는 아우디를 끌고 나오더라고. 집안이 좀 사는가 봐. 경찰 앞에 딱 서서 조사 쓰고 합의를 했죠. 그때 이제 합의금 뭐 한 50만 원 정도 받았던 것 같아. 그래서 나한테 죄송하다 죄송하다 하면서 뭐 접대를 하겠다는 거야. 뭔 접대? 그랬더니 술 접대를 하겠대요. 뭐 강남 어디 룸사롱 같은 데 가서. 근데 그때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솔직히 속마음은 조금 가고 싶었어. 근데 양심이 좀 찔려서 이제 쿨하게 됐다. 혼자 가서 많이 먹어라. 혼자 접대 많이 해라. 그렇게 하고 이제 나는 집으로 돌아왔죠. 약간 좀 한편으로는 좀 아쉬운 마음에 그랬던 썰이 있었어요. 좀 합의금을 더 받고 싶었지만 타이어 값만 받고 딱 마무리했죠. 이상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라샤이마세.